V컬러링으로 내 가게를 홍보하는 꿀팁, 인테리어 편. 매장에서 자랑하고 싶은 인테리어나 시설을 미리 생각해주세요. 창밖 전경을 찍을 땐 눈높이보다 조금 위에서 천천히 돌면서 매장의 인테리어도 담아보세요. 편의시설은 하나하나 보여주면 좋겠죠? 촬영 준비가 완료되면 V컬러링을 실행한 후 업로드 버튼을 눌러주세요. 녹화 전에 스티커나 필터도 활용해보세요. 스티커로 귀엽게, 필터로는 화사하게. 그 다음 화면을 터치하고 녹화 버튼을 누르면 촬영 시작! 조명은 너무 밝거나 어둡지만 않으면 괜찮아요. 마음껏 촬영한 후에는 메시지도 넣어주고 영상과 어울리는 배경음악을 선택해보세요. 끝으로 원하는 장면을 편집하고 편집 완료 버튼을 누르면 완성! 잠깐! 저작권이 있는 이미지와 동영상, 그리고 비지엠 등을 사용하게 되면 콘텐츠가 삭제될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그럼 이제 사장님의 영상 한번 볼까요? 와, 완전 깔끔하게 잘 찍으셨네요. V컬러링으로 사장님의 가게도 홍보해보세요. 케이티.